소식입니다. 영월의 한 야산에서 공사자재를 운반하던 민간 헬기 한 대가 추락했습니다. 이 사고로 조종사 등 탑승했던 두 명이 숨졌는데요. 비행 계획서와 다른 비행을 한 정황이 나오면서 국토교통부 사고조사위원회가 정확한 경위 파악에 나섰습니다. 보도에 박성준 기자입니다.
헬기가 형체를 알아보기 힘들 정도로 심하게 파손됐고 잔해도 여기저기 널브러져 있습니다. 민간 헬기 한 대가 영월군 북면 공기리 야산에 추락한 건 오전 일곱 시 사십육 분쯤. 주민들은 낮게 날던 헬기가 갑자기 굉음을 내며 추락했다고 말합니다.
그 아궁이에 불을 떼려고 하는데 쾅 소리가 나서 쳐다보니까 그냥 다 기체가 흩날리더라고.
이 사고로 헬기 조종사 예순네 살 노모 씨와 화물운반업체 직원 쉰한 살 이모 씨가 숨졌습니다. 산불 등 이 차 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지만 추락 지점 인근에 민가들이 밀집돼 있어 자칫 대형 사고로 이어질 뻔했습니다. 경찰 등의 취재를 종합하면 사고 헬기는 송전탑 보수공사를 위해 자재를 운반하던 중 꼬리날개가 송전선로에 걸려 추락한 것으로 보입니다.
안전시설 설치, 설치로 헬기가 와이어 이송 중 한, 그 헬기 추락 사고로 심정지 환자 이 명이 발생하였습니다. 즉시 저희 구조대에서 환자 이 명을 이송해서 병원으로 이송하였습니다.
그런데 사고 헬기가 비행 계획서와 다른 비행을 한 정황이 나왔습니다. 해당 헬기는 이륙 전 서울지방항공청 김포공항 항공정보실에 보고한 비행 계획서에 춘천, 홍천 인제순찰 관리 비행이라고 적었습니다. 하지만 자재를 운반하다 사고가 나 경위 규명이 필요해 보입니다. 이에 대한 헬기 업체의 입장을 듣기 위해 수차례 연락했지만 연락이 닿지 않았습니다. 또 사고 헬기가 강원도의 산불 진화 임차 헬기였다는 지적에 대해 강원도는 지난 구일 헬기 업체 측에서 사고 헬기 대신 대형 헬기를 대체 투입 후 사고 헬기를 회수했다고 말했습니다. 사고 헬기는 지난 천구백구십오 년 제작된 유로콥터 에이에스 삼오공 기종으로 국토교통부 사고조사위원회는 신속 대응팀을 현장에 급파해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. G1 News 박승주입니다.